쇠렌 키에르케고르는 덴마크의 철학자이자 신학자, 문학가로 현대 실존주의 철학의 선구자로 평가받습니다. 그의 철학은 개인의 내적 삶, 신앙, 그리고 실존적 선택의 문제를 탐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이 삶에서 직면하는 선택과 책임의 문제에 주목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자신의 실존적 결단을 통해 진정한 자아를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십 세기 실존주의 철학의 창시자 키에르케고르.
천구백사십 년대 유럽 사람들은 인류를 전쟁의 재앙으로 몰아넣은 정의와 진보 같은 장밋빛 이념의 환멸을 느꼈다. 이념은 사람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며 진정 중요한 것은 개개인의 삶과 자유임을 깨달은 것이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이념에 대한 그릇된 확신을 거부하고 개인의 체험과 자유를 강조하는 새로운 철학이 유행하는데 이것이 바로 실존주의이다. 그리고 이미 한 세기 전에 개인의 의지와 선택의 중요성을 외친 유럽 변두리에 한 철학자가 비로소 실존주의의 선구자로 주목받았다. 이 사람이 바로 신 앞에 선 단독자 키에르케고르이다. 키에르케고르는 이십 세기 실존주의 철학의 창시자로 추앙을 받았지만 사실 그의 삶에는 그다지 극적인 장면이 없다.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나 스스로 원해서 실연을 당했고 후에 이름난 작가가 되었다가 사회의 유명 인사들과의 끊임없는 논쟁에 휘말려 그 결과 과로로 쓰러짐. 눈에 띄는 것들만 뽑아본다면 이 정도로 간단하게 정리되는 삶일 뿐이다. 그러나 내면을 주의 깊게 들여다본다면 그의 삶이 결코 평범하지 않음을 알게 될 것이다. 삶 전체가 엄청난 도덕적 갈등과 번뇌의 연속이었고 끊임없는 자기 반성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합리론을 비판하고 신과 세상, 죄와 속죄 그리고 존재와 두려움에 대해서 고찰했다. 마침내 이러한 삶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람은 그의 아버지였다. 키에르케고르는 천팔백십삼 년 덴마크 코펜하겐에서 자수성가한 상인의 팔남매 중 막내 아들로 태어났다. 이때 아버지의 나이는 쉰일곱, 어머니는 마흔세 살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매우 경건한 사람이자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다고 한다. 키에르케고르가 후에 내게는 어린 시절이 없었다 라고 할 정도로 아버지는 그에게 신앙에 따른 엄격한 교육을 시켰다. 그러나 이러한 엄숙함은 어떻게 보면 아버지 자신의 죄의식의 결과이기도 하였다. 그는 평생 죄의식에 시달릴 만한 일을 두 번 저질렀기 때문이다. 하나는 키에르케고르의 어머니와 결혼한 일이다. 원래 그의 어머니는 집안의 하녀였는데 아버지와 혼인한 후 두 달 만에 첫 아이를 낳았다고 한다. 이 때문에 어떤 학자는 이를 강간에 의한 어쩔 수 없는 결혼이라고 보기도 한다. 당시의 교회법은 재혼을 금지하고 있었지만 이 결혼은 아버지의 두 번째 결혼이었다. 교회법을 어기면서까지 결혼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그리고 두 달 만에 낳은 아기는 그에게 지울 수 없는 죄책감을 남겼을 것이다. 아버지는 그가 태어나자마자 신에게 저주의 욕설을 퍼부었다고 한다. 다른 하나는 그가 젊은 시절 서부 유틀란트의 황무지에서 한 가난한 소작인의 조수로 일을 할 때 추위와 배고픔에 못 이겨 하늘에 대고 신을 저주한 일이다. 어느 날 신이 자신의 고통과 가난에 무관심한데 절망과 격분을 느껴 언덕 위에 올라가 준열하게 신을 저주했다. 아버지는 이 사건이 결국 그의 삶 전체를 재앙으로 가득 채우고 말았다고 굳게 믿게 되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무려 여든두 살까지 살았고 그 긴 생애 동안 두 명의 부인이 죽었고 팔남매 중 여섯 명이 죽는 것을 차례로 바라보며 괴로워해야 하였기 때문이다.
그의 장수는 결코 축복이 아니라 저주에 가까운 것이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코펜하겐에서 목재상을 하고 있던 삼촌에게 갔는데 그때부터 사업이 번창하기 시작하여 죽을 때는 수도 코펜하겐의 다섯 채의 집을 소유한 부자가 되었다. 천팔백삼십팔 년 아버지가 죽자 키에르케고르는 상당한 재산을 물려받았으며 그 덕분에 금전 문제에 방해받지 않으면서 저술 활동에 매진할 수 있었다. 후에 코펜하겐 대학교의 신학과 학생이던 스물두 살의 키에르케고르는 이러한 아버지의 비밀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다. 그리고 그를 원망하고 경멸하면서 방탕과 절망의 길로 빠져들었다. 키에르케고르는 아버지의 잘못으로 인한 신의 저주가 자신의 집안의 삶에 깊이 뿌리 박혀 있다고 확신하였고 이 때문에 이후 그의 삶에는 죄의 극복이라는 과제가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이러한 방황은 천팔백삼십칠 년 아버지의 죽음과 함께 끝이 났다. 아버지의 죽음은 그의 정신을 가다듬게 했다. 키에르케고르는 아버지와 목사가 되겠노라고 약속한 적이 있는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 다시 건전한 생활인으로 돌아갔다. 그리고 이 무렵 열여섯 살의 소녀 레기네 올센과 사랑에 빠졌다. 이 년 뒤 그는 목사 시험에 합격하였을 뿐만 아니라 레기네 올센과 약혼하였다. 방탕한 젊은이가 비로소 제대로 된 삶을 살게 될 순간이었다. 그러나 행복하고 안정된 삶이 시작하는 바로 그 시점에서 키에르케고르는 주저하며 물러섰다. 자신의 집안 내력과 방탕한 과거에 비추어 볼 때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은 순결하고 명랑한 올센과 결혼할 자격이 없다고 결심한 것이다. 당시의 파혼이란 여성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는 것이므로 그는 최대한 그 책임을 자신에게 씌우기 위해 노력하였다. 일부러 사람들이 모인 장소에서 자신이 굉장한 바람둥이인 것처럼 떠벌리고 다니고 공개적으로 올센을 모욕하였다. 삼 년 뒤 피나는 노력 끝에 그는 올센과 파혼하였다. 그러나 그는 진정 그녀를 사랑하였는가 보다. 죽을 때까지 썼던 그의 일기에는 올센에 대한 애정과 배려가 헤어진 뒤에도 여전히 넘치고 있었으니. 이 년 뒤 그녀가 자신의 친구와 결혼하였을 때 키에르케고르는 충격을 받았다. 그리고 결국 베를린으로 도피성 유학을 떠나버리고 만다. 어떻게 보면 올센과의 헤어짐은 기이한 행동으로 여겨질 수 있다. 그러나 이것은 오히려 실존 철학자로서의 키에르케고르의 면모를 분명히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다. 즉, 남들의 인정과 주어질 행복에 눈이 멀어 무비판적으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도덕적 의지와 결단에 의해 선택하는 삶. 키에르케고르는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조차도 그런 실존적 자세로 대한 것이다. 사상가 키에르케고르는 파혼을 당하고 목사직을 사임한 뒤 제야학자의 길을 걸었다. 파혼당한 서른 살의 키에르케고르는 그 고통을 잊기 위해 맹렬한 속도로 창작활동에 몰입하였다. 천팔백사십삼 년 오월 그의 대표작이자 실존주의 철학의 탄생을 알리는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시작으로 실존의 영역들을 다룬 저작들을 발표하였다. 키에르케고르의 책은 거의 모두가 익명이나 각 저작에 어울리는 가명으로 출판되었다. 이것은 독자들에게 내놓는 사상을 권위자의 견해로 받아들이기보다는 독자들의 판단, 특히 선택을 위해 제시된 다양한 삶의 양식으로 받아들이게 하기 위한 것이었다. 사실 이것이 책 제목인 이것이냐 저것이냐의 의미이다. 즉 이 책은 미적 인생관 또는 윤리적 인생관의 대안을 제시한다.
키에르케고르는 각 개인이 삶의 여러 길 가운데 하나를 완전히 의식적으로 선택하고 그에 따르는 책임을 질 수밖에 없다고 믿었는데 그의 이러한 생각은 모든 실존주의 사상과 저술에서 기초가 되었다. 같은 해에 출판된 공포와 전율 반복에서는 신앙이란 본질적으로 역설적이라고 결론짓는다. 천팔백사십사 년에는 철학 단상 불안의 개념을 발표했다. 그는 철학 단상에서 그리스도교가 의미 있는 것이 되려면 반드시 갖추어야 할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그리스도교가 자유의지를 전제로 존립하는 것임을 보여주고자 했다. 그는 자유의지가 없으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진다고 믿었다. 이것은 당시 유행하던 헤겔 철학에 대한 공격이었다. 키에르케고르는 헤겔 철학과의 대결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그 전에 먼저 자유의 철학에 관한 자신의 생각을 심리학 분야로 확장할 필요를 느꼈다. 그 결과가 불안의 개념이었다. 비상할 정도로 통찰력이 번득이는 이 책은 아마 현존하는 최초의 심층 심리학 저술일 것이다. 천팔백사십오 년 키에르케고르는 인생행로의 여러 단계라는 새 책을 준비했다. 이 책은 방대하며 그의 저술 가운데 가장 성숙한 예술작품이라고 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이 책은 제목이 시사하듯이 이것이냐 저것이냐에 담긴 사상을 반복하는 면도 있지만 사실상 매우 중요한 차이가 있다. 그것은 종교적 단계 혹은 종교적 영역은 미적 단계만이 아니라 윤리적 단계와도 구분된다고 하는 것이었다. 사실 이러한 발전은 인간 윤리가 삶의 방식으로는 부적합하다는 점을 보여주려 한 이전의 모든 저술들에 구현되어 있는 생각들의 논리적 결과였다. 따라서 이것이냐 저것이냐에는 미적 영역과 윤리적 영역들만 있었던 데 반해 인생행로의 단계에는 종교적 영역을 포함해 세 영역이 있다. 그의 글은 간명하고 대중적이며 알아듣기 쉬운 편이어서 그는 점점 문필가로서의 명성을 얻어갔다. 그의 책들은 거의 대부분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쓰여졌다. 이 점은 그가 처음 쓴 책인 이것이냐 저것이냐에서 분명히 나타난다. 그는 이 책에서 인간의 삶을 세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고 있다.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삶의 모습은 미적 단계이다. 이 단계에서 인간은 감각적 쾌락을 좇는다. 그러나 이것만으로 인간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 평생을 하루 종일 인터넷 게임만 하면서 놀고 지낼 수 있다고 해보자. 이 삶은 과연 행복한 삶일까? 방학 때 사나흘을 내리 인터넷 게임을 해본 경험이 있는 학생이라면 오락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 수 있을 것이다. 감각적 쾌락만을 쫓는 삶의 결과는 결국 권태와 절망일 뿐이다. 이것만으로 인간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다. 감각적 쾌락만으로는 결코 행복해질 수 없음을 깨달은 사람은 비로소 두 번째 단계인 윤리적 단계에 따른 삶을 살게 된다. 쾌락만을 좇아 무비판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보편적 가치와 윤리를 따르는 생활을 하는 것이다. 그러나 불행히도 인간은 언젠가는 죽을 수밖에 없다. 따라서 아무리 도덕 군자처럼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인간은 결국 언젠가는 파멸하고 말리라는 불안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다. 인간으로서의 완전한 삶은 결국 세 번째 단계인 종교적 단계에 와서야 비로소 실현된다. 스스로의 결심에 따라 진정으로 신을 믿고 따를 때에만 인간으로서의 무력감과 허망함을 떨쳐버리고 완성된 삶을 살 수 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의 삶으로 옮겨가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의 결단과 도약이라는 점이다. 부모님과 선생님이 아무리 공부하라고 다그쳐도 정작 자신이 공부하려고 하지 않으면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것과 똑같은 이치이다. 그러나 공부를 못하는 학생이 성적이 나쁜 이유를 끊임없이 자신이 아닌 다른 것에서 찾으려고 하듯이 사람들은 자신이 윤리적이고 주체적이지 못한 이유를 계속 주변 사람들과 조건에서 찾으며 변명하려고 한다. 이에 대해 키에르케고르는 사람들에게 신 앞에 선 단독자처럼 살 것을 명령한다. 즉, 신이 나의 모든 행동과 말을 보고 있다면 우리는 결코 나 외에 다른 것에 책임을 돌릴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자세로 순간순간 최선을 다해 결단하고 노력하며 살라는 뜻이다. 천팔백사십육 년 서른세 살의 키에르케고르는 철학적 단편의 완결적 비학문적 후서라는 책을 출간하였다. 책의 제목이 암시하듯이 아마도 그는 이로써 저작 활동을 마무리 짓고 지방으로 내려가 목사로서의 활동을 하려고 한 듯하다. 그러나 이 무렵 그를 거리의 논쟁으로 내모는 사건이 발생하고 말았다. 지금으로 본다면 가판대에서 파는 삼류 신문 정도에 가까운 코르사르라는 신문의 편집장이 그의 책 중 한 권을 비열하게 비판한 것이었다. 키에르케고르는 몹시 화가 나 다른 신문을 통해 이를 비난하였다. 그러나 이것은 더 큰 화를 불러오고 말았다. 코르사르는 그 후 지속적으로 키에르케고르를 거리의 소크라테스라고 조롱하며 비난하고 나섰다. 허리가 기형적으로 휘고 머리가 크고 더벅머리인 그의 외모를 빗댄 풍자 만화까지 곁들여 이로써 일반 시민들은 키에르케고르라고 하면 타락한 부랑아라는 이미지를 떠올리게 되었다. 키에르케고르가 대중은 늘 정의롭지 못하다라며 대중을 혐오하기 시작한 것도 이 무렵부터이다. 아울러 천팔백오십사 년 당시 존경받던 교회 감독의 죽음은 교회를 둘러싼 또 다른 논쟁으로 그를 몰아붙였다. 그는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기는 하였지만 당시의 교회에 대해서는 비판적이었다. 당시의 교회는 진정한 크리스트교의 의미를 잃고 단순한 습관과 제도로 굳어버렸다는 것이다. 이러한 견해 때문에 키에르케고르는 교회와 격렬한 논쟁을 벌이게 되고 마침내 이것은 결국 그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다. 그는 대중의 위선적 신앙을 엄하게 비판했으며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단독자로서의 신을 탐구하는 종교적 실존의 존재 방식을 추구하였다. 천팔백오십오 년 시월의 어느 날 키에르케고르는 교회와의 싸움 때문에 기진맥진하여 거리에서 졸도하였다. 거리의 한복판에서 발작을 일으키며 쓰러진 것이다. 그로부터 한 달 뒤 그는 결국 병원에서 마흔두 해의 짧은 삶을 마감하고 말았다. 병원에서 그는 성사받기를 거부했다. 결국 그는 속죄를 받지 못한 채 죽음을 맞이했다. 키에르케고르에 대한 관심이 널리 퍼진 것은 그가 고독하게 죽은 뒤 약 일 세기가 지나서였다. 임종이 다가오자 키에르케고르는 인간의 타락에 대한 자신의 암울한 철학에 입각하여 마지막 말을 시로 표현했다. 나는 범죄를 통하여 태어났네. 나는 신의 뜻을 거스른 채 만들어졌네. 그러니 나의 생명을 앗아가 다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